지금 이랑씨 세대가 어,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 자녀를 가지신 분들의 세대, 그러니까 세대를 이해할 수 있는, 아, 요즘 우리 아이들이 이런 고민과 이런 문화적인 얘기를 하는구나라는 관점에서 혹시 아, 음악이 잘 안 들어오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하- 하시기보다는 조금 이런 맥락을 가지고 접근해 보시면은 좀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분의 독특한 캐릭터를 살짝 알려드리고 싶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뭔가 그런 계속해서 사회 메시지를 던지는 아티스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네. 네. 네.
예전에 한국대중음악상에서 또 사랑받는 아티스트 중에 하나인데 노래상을 한번 받았었어요.
음.
신의 놀이라는 그 음반으로.
네.
근데 그 음반에서 트로피를 받고 무대 위에서 그 트로피를 경매하는 퍼포먼스로 <laughs> 뉴스에 엄청나게 크게 난 적이 있었어요.
아. 기억이 나네요.
아, 기억나실 거예요.
어, 그때 이슈가 됐었어요.
맞아요.
뭐지? 예, 이랬, 이랬었는데.
그때 자신이 이런 명예 있는 상을 받긴 하지만 사실 지난달에 수입이 사십육만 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명예는 감사하지만 자신은 아무래도 금전적인 게 좀 급해서 여기서 이 트로피를 경매해 넘기겠다.
네. 그래요?
<laughs> 해서 객석에서 실제로 직접 낙찰을 오십만 원에 해서 사갔는데 근데 이걸 처음엔 사람들이 진짜인 줄 알고 뭐 한편에서 화를 내는 분들도 있었고.
아, 진짜 그랬군요. 예. 저도 약간 어안이 벙벙했었죠.
그쵸. 근데 나중에 그 자초지종을 보고 나니까 그 오십만 원의 트로피를 사간 사람이 레이블 대표였다.
음.
<laughs> 그러니까 퍼포먼스죠.
<laughs> 그랬군요.
이렇게 대단한 상을 받는
음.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뮤지션이지만 수입이 그것밖에 되지 못하고 그리고 비인기
제한 높이 이 점 오
음.
장르 음악인들의 실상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그런 자리에서 보여준 셈이죠.
미터입니다.
뭐 눈에 보이는 혹시 뭐 우리 이제 피크님들께서도 연예인, 우리가 생각하는 연예인이나 가수나 이런 분들 보면은 보여지는 이야기들이 뭐 얼마짜리 집을 샀다, 어디에 건물을 샀다 이렇게 보여, 보여지고 들려지는 얘기들이 일 퍼센트가 뭐예요?
맞아요. 그건 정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영, 그러니까요. 이게 뭐지?
그쵸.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음, 아마도 많은 분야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긴 할 텐데 실은 음악하는 분들, 예술하시는 분들도 극히 일부분만 그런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거지 결국은 대부분의 아티스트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현실과 마주치시죠.
네. 음. 그럼요. 음. 네. 심지어 그 지금 코로나가
This car twenty eleven Captiva driving test start sixty kilometers, seventy kilometers, eighty kilometers. Mission and engine is good. Thank you.